네, 안녕하세요. 양귀마 기사입니다. 오늘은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 만나보겠습니다. 상대가 말을 진출시켜서 반대쪽 마가 한번 올라가 주었고요. 포가 넘어서 병을 노리겠다 라고 하니까 올려서 지켜줍니다. 상대가 차기를 확보합니다. 저도 반대쪽 차기를 확보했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 차기를 확보했기 때문에 왼쪽 포를 면포로 둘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면 이제 병 쓴 쪽 포를 좀 활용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중앙 전투를 붙이니까 포로 수비를 해 주었습니다. 상대가 이제 이 번 조를 올리면서 나중에 사 번 졸도 올린 다음에 중앙을 이렇게 잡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일단 튼튼하게 양말을 구축을 했고요. 네, 상대가 이 조를 올리기 전에 말을 한번 받고 올렸어야 됐는데 좀 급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여기서 병을 조를 타하면서 말을 불러들일 때 이렇게 막아나가는 경우가 있죠. 이제 포로 선수로 말을 노리고 올라간 말은 양조를 노리니까 좀 초나라 입장에서 좀 급했다. 여기서 이제 한쪽 조를 선택을 할 때 반대쪽 조를 한번 잡아줍니다. 마의 진입을 졸로 막았을 때 다시 들어왔고요. 상대가 이 지금은 말을 찾지만 마대가 가능했다. 여기서 상대는 졸로 잡아주는 모습. 일단 기위쌍이 한번 나가주었습니다. 상대는 궁수비를 선택을 했고요. 포가 한번 들어가고 기위쌍 나왔을 때 포가 한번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상대가 상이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기위쌍이 돌아오는 수를 선택을 했고 여기서 상병탈을 했을 때 무심코 잡아버렸는데 여기서 이제 상장군에 마가 교환이 되니까 초반에 봤던 이득이 조금 많이 꺾인 감이 있죠. 그리고 궁수비도 약간 불안해가지고 아, 약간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상대 차가 선수로 포를 겨냥하니까 차로 지켜주었고요. 왼쪽 차로도 지켜줄 수는 있는데 나중에 궁을 좀 내려야 되기 때문에 우진차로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상대 졸로 받았을 때 일단 사르를 한번 넣어줍니다. 상대 차가 들어와서 이쪽 부분에 장군을 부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미리 한번 수비를 해주었고요. 그러자 이제 독병을 노려서 지금은 좀 포기를 합니다. 나중에 이 병을 지킨다라고 하면은 차가 좀 붙는 수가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그럼 포까지 죽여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지금은 병을 죽이면서 일단은 뒤를 보겠다. 상대가 조를 한번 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포마저 내려가면서 이 상을 지켜주게 되고 나중에 여차하면 면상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하겠다.
근데 상대가 여기서 조를 한번 밉니다. 일단 궁이 내려갈 수밖에 없었고요. 여기서 대가 진행이 되고 포를 일단은 살려줍니다. 선수로 말을 노리긴 해서 여기서는 상대가 차로 잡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만약에 잡았으면은 이제 저도 이제 조를 취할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상대가 여기서 먼저 조를 받아주는 수를 선택을 해서 일단 말을 먼저 잡아주었고요. 상대가 좀 놓친 부분도 있죠. 상대가 조를 당기자 뒤에 있는 포를 한번 겨냥해 줍니다. 사로 받자 일단은 포 한번 취해주고, 사로 포를 취하더라도 나도 잡게 되면서 이득을 볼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했고요. 어, 운이 좋게도 어느 정도 풀렸긴 했습니다. 상대차가 들어오니까 우선 한번 변으로 뜰 수밖에 없었고, 이제 차장군을 부르니까 사로 커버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도 조금 미스를 하는 게 차포타가 있었죠? 이제 장군이니까. 근데 상대가 여기서도 이제 또 승부수를 띄우셨어요. 그래서 이제 차대가 진행이 되고 일단 무난하게 먼저 포가 돌아와서 선수로 장군을 불러줍니다. 그러니까 수비를 커버했을 때 이제 포를 한번 변으로 움직이는 모습. 물론 차가 들어서는 수도 있었습니다만 지금 점수를 한번 보면은 상당히 많이 차이 나잖아요. 상대 뛰는 기물도 없고 포도 없기 때문에 네, 지금부터는 이제 굳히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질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차가 들어서는 수보다 일단 안정적으로 가겠다. 상대는 이제 졸에 의지할 수밖에 없겠죠? 이제 변에 있는 졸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이제 한의 수비가 구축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일단은 지금은 한번 들어와 줍니다. 여기 포다리도 있어가지고 상대는 궁을 틀었고요. 일단은 중포로 자리를 합니다. 여기에 오고 싶었습니다만 나중에 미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다. 상대가 밀어서 일단은 차장군, 그리고 상대의 궁이 올라오자 포장군을 불러주면서 궁을 한번 띄워줍니다. 그리고 살을 한번 받아주는데요. 상대가 조를 한번 당기자 차가 들어와서 이제 포사타를 하겠다. 그러니까 상대가 위로 한번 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포를 한번 꽂습니다. 좀 재밌는 모양이 나오지 않았나요? 좀 이런 수를 좀 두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멋있다. <laughs> 상대 차가 빠지자 이제 뒤에 있던 조를 잡을 수 있었고요. 상대 차가 들어서지만 이제 차로 커버를 하게 되면서 지켜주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뭐 그 이후로는 이제 살을 한번 올린 다음에 포를 내리면 되겠죠? 그쵸? 네, 오늘은 선수 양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를 만나보았는데요. 일단은 초반에는 무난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가 이쪽 초반에 삼 조를 성급하게 올리는 바람에 이제 양마를 구축하고 한번 올렸어야 됐다. 상대의 실수가 나와서 이제 한나라 입장에서는 유리하게 흘러갔고요. 근데 그 이유는 이제 초반에 유리하게 시작하다 보니까 좀 생각을 안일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바로 후수 입장에서도 이제 상당히 좀 실수 아닌 실수가 나왔다. 이제 양상이 위치한다라고 보면은 이제 상장군의 귀마가 날아갈 수 있겠구나. 이 부분도 좀 조심하면서 대국을 운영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초반에는 초나라의 실수가 나오고 그 이후로는 이제 한나라의 실수가 나왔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상대방이 초반에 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생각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laughs> 실수 없이 안전하게 대국을 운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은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